네, 안녕하십니까. 화상회의 Webex 제대로 배우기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IT 전문 강사 강태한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화상회의 플랫폼 Webex를 제대로 배워보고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Webex에 대한 관심을 조금 있으시니까 이 강의를 선택을 하신 거겠고, Webex를 통해서 어떤 것들을 활용할 건지는 저는 자세하게 모르겠지만 이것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다는 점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제 Webex라는 것은 제가 아까 방금 초안에서도 말씀을 드렸겠지만 화상회의 플랫폼입니다. 대부분 저희는 이제 줌이라고 하는 이 시국, 이런 코로나 시국에 맞춰서 이제 줌을 많이 사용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사용을 하시다가 줌 같은 것들 사용하시다가 뭐 다른 것들도 활용하고 싶으시다 그럴 때는 조금 더 좀 약간 좀 간단하고 다른 회사 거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좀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 이런 게 Webex가. 그래서 지금부터 첫 번째 강의는요, 좀 짧고 굵게 이론적인 부분과 준비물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와 가입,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설명 같은 것들, 세팅 같은 것들을 전부 다 조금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가 좀 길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잘 보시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화상회의 플랫폼 Webex를 먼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Webex를 이제 또 발표한 시스코입니다. 그래서 시스코에서 2007년 인수했습니다, Webex를. 그래서 여러 사용자들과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화상회의 플랫폼이고, 2007년 이후로부터는 시스코가 이제 인수를 하자마자 그때부터 이제 이 회사에서 관리를 하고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스코라는 회사는 원래 네트워크 쪽 관련 되게 굉장히 대기업 이라고 할 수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뭐 좀 TMI가 될 수가 있겠죠. 요즘 같은 시국에서도 굉장히 좋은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현재 지금 뭐 교육에 종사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회사원이시거나 그런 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을 텐데요. 이 Webex라는 것을 사용해서 약간 좀 회의를 좀 영상으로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분들을 초대를 해서 약간 교육을 진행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플랫폼입니다. 다시 아시겠지만 줌이라는 요즘에 플랫폼을 많이 쓰게 되고요. 요즘에 초중고에서는 이제 줌이라는 플랫폼을 많이 쓰면서 진행하는 것 같은데요. 간간히 약간의 좀 차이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줌은 약간 교육 쪽에 많이 치우쳐져 있는 활용이 있고요. 그리고 약간 저기 지금 Webex라는 것은요, 약간 좀 회사, 약간 좀 뭔가 전자를 다루고 있거나 약간 좀 회의가 좀 잦은 그런 이제 그룹에서 많이 사용을 좀 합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화상 회의라고는 하기 좀 그렇고 영상을 녹화할 수 있는 그리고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는 게 네이버 밴드 라이브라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사실은 초대를 해서 화상회의 같은 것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플랫폼과 비교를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습니다. 사실은 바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줌과 네이버 밴드 라이브 그리고 웹엑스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좀 알려드리기는 시간이 좀 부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만 좀 이론 설명을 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준비물들은 사실은 화상회의를 진행해 보려고 시도해 본 분들은 알겠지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Webex는 웹브라우저랑 전용 클라이언트 그리고 휴대폰으로 전부 진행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데스크톱 PC, 저희가 갖고 있는 컴퓨터에서 전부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과 그리고 휴대폰에는 어플이 있습니다. 제가 좀 써놓을게요. 어플이 따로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약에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거는 데스크톱 PC, 즉 컴퓨터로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지만 휴대폰 어플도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말씀을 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교육 쪽에는 회사 등에서 컨텐츠 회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에서도 교육 관련으로 진행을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사실은 줌을 더 많이 치우친다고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 즉 학생들이 만지기에 부담이 될 건지에 대한, 안 될 건지에 대한 그런 것들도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밖에 당연히 모임원들이 있어야지 회의가 가능하다는 점과 혼자서 회의를 할 수 없다는 점도 단점으로 생각을 해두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좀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그리고 특별한 준비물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웹캠입니다. 네, 웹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웹캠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데스크톱 PC에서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카메라가 달려 있는 것도 아닐 거고, 그리고 뭔가 그 휴대폰으로 연동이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데스크톱 PC로 진행하실 때는 웹캠이 필수적으로 있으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도 지금 웹캠이 없기 때문에 웹캠이 없다 그래서 진행을 못하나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참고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노트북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마 웹캠이 따로 달려 있습니다. 웹캠이 제공이 되니까 노트북 이용하시는 분들은 똑같이 그냥 저 강의 들으시면서 하시되 약간 웹캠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하시면 좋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한번 Webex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저는 네이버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네이버에다가 영어로 이제 Webex라고 썼는데요. 웹, 이게 약간 좀 사람들이 읽으실 때 Webex 이렇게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지금 보면은 Webex로 검색하시겠습니까? 나오는 거 보니까 이렇게 Webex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되도록이면은 다른 나라니까요. Webex 이렇게 영어로 쓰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조금만 내려보시면은 제가 지금 표시하는 것과 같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사실 맨 위에 거 요거 누르시면 되는데, 이거 누르면 알아서 번역이 되는데요. 사실 한국에서 제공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냥 번역만 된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많은 사이트 중에 두 번째 거 요거를 들어가셔서 들어가시게 되면 됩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지금 보고 계신 화면과 같이 Webex에 대한 설명을 좀 하고 있는데요. 간단히 오늘은 처음이기도 하고 사실은 세팅만 잘 하시면 될 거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사이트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Webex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많이 들어오게 될 거니까요. 자, 첫 번째, 여기 보시면 미팅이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최상의 비디오 컨퍼런스 및 컨퍼런스가 회의죠. 온라인 미팅 소프트웨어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고 무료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오른쪽에는 광고에 관련된 동영상들이 좀 재생을 하고 있습니다. 밑으로 내리면은 이 페이지에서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내용을 좀 적어놨고요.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번거로움이 없이 비디오 컨퍼런스가 작동합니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낄 수도 있고 안전하게 함께 작업할 수 있고 어디서든 누군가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포함사항에서는 약간 좀 이 Webex를 다운로드 받았을 때 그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HD, high 뭐 D 이런건데, <laughs> 네, 비디오죠. 네, 고화질 비디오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고품질 비디오 미팅이라 써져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손쉬운 화면 공유라고 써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비디오 컨퍼런스 중에 데스크톱 애플리케이션 이런 것들을 공유할 수 있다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 1대1로 그룹을 만들어서 메시지를 할 수가 있고, 강력하게 미팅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미팅을 녹화하거나 녹취, 즉 녹화는 이제 영상을 녹화를 해가지고 남들한테 줄 수도 있는 거고, 녹취는 제가 딴 오디오를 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과 연동이 되거든요. 뭐가 연동이 되냐면 캘린더입니다. 흔히들 마이크로소프트 캘린더와 구글 캘린더를 많이들 쓰시는데 사실은 마이크로소프트 쪽은 한국 사람들과 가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구글 캘린더를 많이 연동을 시켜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점이 이제 Webex에서 나오게 됩니다. 플랜 비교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가격이 나오게 되는데요. 가격은 제가 이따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 미팅 환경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이것은 뭐 미팅을 할 때 어떤 환경을 구축을 해야 되는지 등등을 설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고객이 필요한 보기를 제공을 하고 뭐 미팅의 작은 즐거움 제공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화면 공유로 동일한 페이지에 접속을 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영상회의 때 가장 중요한 점은 화면 공유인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제가 그림을 좀 그려 드릴까요? 그림 잘 못 그리긴 하는데요. 자, 보시면은요, 사실상 두 가지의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사람 간의 얼굴을 보면서 회의를 진행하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대부분 이제 말로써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사실은 얼굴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회의가 진행이 안 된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방법은 이제 얼굴과 얼굴, 대면, 온라인으로 대면하는 것을 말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내 모습은 나오지가 않은데 여러 명들한테 모습이 나오게끔 되겠고, 그리고 제 컴퓨터 화면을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PPT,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띄워놓고 여러 사람들한테 보게끔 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런 면에서 화면 공유라는 것은 줌에도 있고 다른 플랫폼에도 있고 지금 저희가 배웠던 Webex에도 똑같이 공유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볼 수 있다는 점도 장점으로 따지게 되고요.
자, messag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시지입니다. 흔히들 이제 페이스북 메시지나 SNS 메시지 같이 이제 회의를 하면서도 메시지를 진행할 수가 있겠지만 당연히 회의를 하면서 메시지 진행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오디오도 연결이 돼 있을 거고 비디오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말로써 그냥 진행하시면 될 거고, 만약에 아, 이 정도는 회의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우리 메시지로 한번 톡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자세히 알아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Webex에서 제공하고 있는 메시지에 관련해서 나와 있으니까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용자 자신의 AI 주도 미팅 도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비디오를 진행하는 것을 말하게 되고요. 선호하는 도구로 작업을 하세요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냐면 이제 Webex를 하시다가 다른 프로그램에 연동을 시킬 수 있는데요. 흔히 죄송하지만 보시다시피 외국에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좀 표시를 하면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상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구글 이거 두 개를 많이 쓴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애플은 사실은 이제 휴대폰 모바일 전용이기 때문에 만약에 뭐 갤럭시 휴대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사용하지 않겠고, 제가 봤을 때는 구글이 가장 약간 그 원동하게 돌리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계속 내려볼까요? 그 다음에 개인 사무실을 이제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비디오 컨퍼런스, 즉 이 Webex에 대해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고, 이렇게 사이트의 설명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잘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알아볼 게 이게 솔루션이라고 하는데, 솔루션 누르게 되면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게 되고, 제일 중요한 건 플랜 및 가격입니다. 자, 일단은 좀 큰 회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돈을 조금 줘서라도 많은 분들을 좀 모입을 해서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근데 Webex는 약간 줌과 조금 단점이 있는 게 뭐냐면요. 일단 무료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올 수 있는 사용자가 한 명밖에 안 됩니다. 호스트 수가 지금 1이라 써져 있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진짜 Webex를 사용하면서 회의를 진행하거나 교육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타터나 아니 비즈니스 이거 두 개 중에 하나 정도는 네, 구입을 월간인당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월별 청구와 연별 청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할인되는 정보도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14.95면은요, 달러를 한번 14.95달러 하게 되면은 17,000원 정도가 되거든요. 17,000원 정도의 금액을 줘서 한 달 동안 50명 정도까지가 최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은 미팅 및 비디오 회의, 미팅 길이는 최대 50분, 전부 24시간 다 되고요. 그리고 참여할 수 있는 호스트 수는 사람 수죠. 최대 100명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1과 100에 대한 다 호스트 수라고 써져 있잖아요. 무슨 차이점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호스트라는 건 원래는 사실 손님이라고 말씀을 좀 하실 수가 있겠는데 회의를 진행하는 사람이 한 명이고요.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100명이라는 뜻이게 되겠죠. 요런 정도도 이제 좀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밑에 내려오다 보면 조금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자, 스타터랑 비즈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클라우드는 녹화, MP4 녹화, 필사본, 대체 호스트, 파일 전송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한데 무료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그냥 녹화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안 됩니다. 그런 게 좀 안타깝고요. 그 다음에 레이아웃, 전체 화면 이것들은 전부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고객 지원 같은 경우에는 뭐 온라인 지원만 되고 나머지 것들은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사실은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좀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지금 요거 안 되는 것과 인원수에 관련된 것, 그리고 비디오에 대한 미팅 길이 때문에라도 아마 이렇게 좀 돈을 좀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싶습니다. 네. 자, 선택적 추가 기능이라고 해서요. 약간 나에게 전화, 국제전화 하는 것을 나오게 되는데요. 굉장히 가격이 좀 셉니다. 35.75달러가 되는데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messaging 보내는 거, 그리고 오디오 기능, 그리고 보안 기능 등등등은 약간 그렇게 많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무료로 사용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솔루션, 그 다음에 플랜 및 가격까지 알아봤고요. 알아보기 버튼 누르면은요, 그냥 도움말과 온라인 학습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패스해도 무방합니다. 자, 다시 이제 한번 그럼 홈페이지로 돌아왔습니다. 지금부터는 그럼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무료 가입 버튼을 가운데 있는 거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오른쪽에 무료로 시작 버튼 눌러도 상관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입하는 방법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뭐 좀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신용카드는 필요하지 않는다고 나오게 될 거고요. 이메일 주소 간단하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메일 주소 하나 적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입하기 전에 만약에 시스코 제품에 대해서 이메일 받고 싶으면 수신 거부하셔도 되겠지만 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가입 버튼 누를게요. 그러면 조금 얼마 좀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아마 화면이 바뀌게 될 겁니다. 자, 이메일을 확인하십시오 라고 나와 있을 겁니다. 여기 뭐 반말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외국어를 이제 번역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니까요. 오해하시는 마시고요. 이렇게 이메일로 들어가면은 시스코 활성화 코드 돼 있을 거니까요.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이렇게 붙여넣으신 다음에 웹 미팅을 설정해 보려고 합니다. 자, 국가는 당연히 제가 지금 접속해 있는 국가를 말하게 되고, 이름과 성은 영어로 하셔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국어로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좀 강력하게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만들었는데 특수문자까지 넣었거든요. 근데 최소 한 개는 대문자로 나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하실 때 대문자를 하나씩 넣어주셔서 이렇게 다 체크가 된 상태로, 그러니까 암호 요구사항들 잘 보셔야 될 거예요. 계속 버튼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화면이 좀 넘어가게 될 겁니다. 인터넷의 성격에 따라서 조금 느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새 계정 준비가 완료되고 있습니다 라고 나올 겁니다. 약간 좀 기다리게 되겠죠. 자, 이제 금방금방 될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화면이 전환될 거고 이렇게 다른 화면으로 넘어오게 될 겁니다. 자, Webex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나와 있을 거고 로딩이 약간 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참으신 상태에서 조금 기다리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웹 브라우저 안에서, 즉 홈페이지 안에서 영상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어떤 작업을 하고 싶습니까? 나오게 되니까 약간 세 가지의 기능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보내서 메시지로 이용할 수가 있겠고, 사용자의 미팅을 통해서 미팅도 할 수가 있고, 이게 이제 정확하게 이제 화면을 보고서 미팅할 수 있는 걸 말하게 될 거고, 전화를 할 수가 있는데요. 전화는 하지 않도록 할 거고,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일단은 다음으로 나가기 간단히 살펴만 보기만 하겠습니다. 말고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렇게가 이제 Webex의 메인 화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보시게 되면은 뭐 태안님 이렇게 소개하는 것도 있고요. 대시보드가 메인 화면입니다. 그 다음에 메시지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모든 스페이스라고 나오게 될 거고, 필터도 돌릴 수가 있고, 여기에 이제 사용자를 Webex에 초대해서 이쪽에서 아마 메시지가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Teams라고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팀을 하나 만들어서 그룹을 만드는 기능을 말씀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통화는 전화인데 제가 말씀드렸겠지만 전화는 하지 않도록 할 겁니다. 미팅은 제대로 이제 미팅을 관련된 것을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이렇게 뭐 예정됨, 완료됨 이렇게 미팅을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예약 버튼도 눌러서 예약도 이제 가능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나왔죠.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대시보드 쪽 들어가서, 자, 미팅 시작하기 버튼이 맨 처음에 나오게 되는데, 그 위에 보면 내 개인 미팅룸이라고 해서 제가 만약에 호스트가 돼서 미팅을 열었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눌러서 복사를 하신 다음에 뭐 여기서 약간 이런 곳에다가 붙여넣기 같은 걸 통해서 누구에게 링크를 좀 초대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이렇게 붙여넣기 하게 되면은 이거 링크를 타서 제 미팅으로 들어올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니까 리소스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도움말 센터가 나오는 거니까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사용자 추가와 프로젝트 진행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사용자를 초대를 해야 되는 거는 맞으니까 먼저 초대를 하는 건 이쪽에 있고 프로젝트 진행이 이쪽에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화면이 좀 구성이 된 것을 설명을 좀 해드렸습니다. 자, 거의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왼쪽에 보시면은 제 이름에 대해 이제 뭐 태강 이렇게 적혀있는데 요것도 누르게 되면은요, 이렇게 나오게 될 거거든요. 태양광 표시되고, 프로필 사진도 이걸 눌러서 간단하게 증명사진 같은 걸로 이렇게 프로필 사진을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고, 제 이름도 만약에 이게 좀 딱딱하면은 그냥 반대로 바꿔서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입력을 하는 것도 가능한데 지금 바로바로 안 바뀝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무료 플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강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영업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강조하는 건 맞는 것 같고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자, 대화 가능이라는 것은 지금 뭐 방해하지 마시오도 설정할 수가 있겠지만 뭐 대화 가능한 30분만 대화 가능합니다. 1시간만 대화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끄기. 자, 그 다음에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이제 설정을 좀 몇 가지를 하게 될 텐데요. 간단, 진짜 단조롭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일반 쪽 넘어가시면은 상태와 언어 두 개 있는데 상태 표시, 내가 지금 활동 중인지 활동하지 않는 건지 여기서 표시할 수가 있겠고 한국어 말고도 여러 나라의 언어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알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간 뭐 미팅에 대한 알림이나 메시지에 대한 알림 등등의 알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메시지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고, 뭐 끌 거면은 알림이 안 울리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메시지 그냥 클릭할 거고요. 멘션은 친구를 말하는 건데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브라우저 탭도 스페이스랑 비슷합니다. 아까 스페이스가 거기 그 대화를 하거나 뭔가를 알려주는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브라우저 탭도 브라우저에서 탭에서 알림을 표시하자. 그 예를 들어서 브라우저 탭이니까 어디를 말하는 거냐면요. 이쪽, 지금 여기 보고 계신 맨 위에 이쪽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Webex 옆에 이렇게 알림이 뜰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말할 건데 이거 조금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이것은 뭐 그냥 체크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모양 갈게요. 자, 모양 같은 경우에는 압축 보기라고 해서요. 스페이스 목록에 대한 간단한 보기를 해서 조금 더 이름을 좀 짧게, 그리고 좀 약간 좀 화면을 좀 짧게 압축 보기 하는 건데, 사실상 컴퓨터로 사용하실 거면 되게 넓게 보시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냅두셔도 상관없을 겁니다. 자, 메시지 확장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메시지 창을 조금 더 넓게끔 하실 수 있는 건데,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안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그다음 미팅 쪽 가서 내 개인 룸을 눌러보게 되면은요, 이렇게 개인 룸의 이름이 나오게 될 건데요. 흔히 이제 테마에 맞게끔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죠. 뭐 교육 관련되시면은 뭐 우리 반 들어와, 뭐 약간 좀 회의면은 뭐 지금부터 몇 시 영업부 회의입니다, 이런 걸로 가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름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2학년 3반 친구들 모임 이렇게 해가지고 정할 수도 있겠고요. 개인룸 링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까지는 공통적으로 들어가게 될 건데요. 이쪽에 있어서 이제 요구사항을 따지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흔히들 좀 이렇게 좀 예를 들어서 뭐 2학년 3반이니까 0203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땡땡 고등학교니까 뭐 그냥 고등학교 이렇게 해도 상관은 사실은 없는 걸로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쵸? 기호를 포함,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하이픈, 마침표 또는 밑줄을 제외한 특수문자 또는 기호를 포함하지 말아야 됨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저는 지금 포함한 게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 놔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그냥 선생님의 이름을 그냥 이렇게 진행하셔도 사실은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호스트 핀 같은 경우에는요, 대보시면은 회의실에 입장할 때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좀 그 미팅할 때, 그때 이제 핀 번호를 치고 입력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은 간단하게 저희들만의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숫자를 좀 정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자동 잠금이라는 것은 미팅을 딱 시작하고 나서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건데, 약간 이걸 학교에서 이제 많이 쓰겠죠. 그래서 몇 분 후부터 이제 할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널널하게 10분을 그냥 가만히 냅두는 건 좋을 것 같고요. 통지 같은 것들은 내가 자리를 비운 동안 상대방이 내 개인 로비 입장하면 이메일로 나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제가 컴퓨터 앞에 있지 않으면은 이메일로 알려주는 것을 말하게 될 거고, 참석자 음소거, 이것도 음소거 할 수 있는 거, 콘텐츠 공유, 내 개인 룸에 들어오게 되면은 누구든지 공유할 수 있는 건데, 사실은 이것도 테마에 맞게끔 교육이면 학생들이 들어오게 될 때문에 학생들이 들어와서 갑자기 공유하는 건 좀 그럴 수 있으니까 이걸 체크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장 버튼 꼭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게 오른쪽에 저장되었습니다. 뜰 겁니다. 자, 오디오 및 비디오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오디오 연결 유형은 인터넷 전화 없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사실은 오디오 이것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비디오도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제 컴퓨터에 아까 전에 제가 PPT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겠지만 웹캠이 기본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항상 이 시스템 쪽 첫 번째에다가 추가를 하시면 될 겁니다. 그렇죠? 아니면은 그냥 자동적으로 뜨게 될 거예요. 자, 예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팅을 좀 이제 예약을 해서 진행할 수 있는 것을 말하게 될 거고요. 장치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요, 전화 및 회의실 장치 설정이라고 해서 다른 페이지로 이동을 하면서 세팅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Webex에 대한 아까 가입했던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로그인 버튼 누르게 되면은 화면이 바뀌면서 Webex 설정 쪽으로 넘어오게 될 겁니다. 자, 화면 조금 걸릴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인터넷이 조금 느려서 좀 걸리거든요. 자, 화면이 전환된 다음에 제가 봤는데 아직까지 장치가 없다라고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뭐 아직 장치 없음, 장치를 활성화하려면 활성화 코드 생성을 해가지고 뭐 코드를 장치를 활성화하게끔 만들 수가 있겠고, 제 프로필 그리고 메시지 및 미팅 정보 이런 것들도 여기저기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제 미팅을 한번 해보셔야 알겠지만 필요한 장치들을 먼저 준비해 놓으시면 그냥 연결만 하시면 들린다는 점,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Webex에 관련해서 가입을 하고 약간 몇 가지 이론 설명을 많이 드렸는데요. 지루하실 수도 있겠지만 먼저 이런 것들을 먼저 알고 계셔야지만 좀 시작하실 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지루하지만 그래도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Webex에 대한 관련된 1강 내용은 다 마쳤고요. 두 번째 강의 때는 제가 뭘 소개해 드릴 거냐면요. 아직까지 미팅 시작은 안 할 거고요. Webex에 관련해서 이제 사용자를 초대를 한번 해보는 방법과 그리고 Teams라고 해서 팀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거고, 그리고 메시지, 간단하게 메시지 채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2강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